자, 18강의 1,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문 독해죠. 자, 1번. We do know. 우리는 정말로 알고 있습니다. 뭘 알고 있습니까? That부터 여기 있는 primates까지 목적어 들어가죠. That the ability to question. 질문을 할 수 있는 능력이죠. 질문할 수 있는 능력. Whether부터 여기 means까지 가로로 묶이고요. 여기서 whether or는 이제 부사로 쓰인 걸로 보셔야 됩니다. Whether A or B, A든 B든. 자, verbally 말로든 or 아니면은 뭐 through other means 다른 수단을 통해서든 뭐 아무튼 말로든 다른 수단을 통해서든 그 질문할 수 있는 우리의 그 질문할 수 있는 그 능력은 is one of the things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One of 복수명사에서 thing에 s 붙은 거고요. 자, 뭐한 것들 중에 하나냐? That부터 여기 있는 primate까지 가로로 묶이고 그 다음에 이게 things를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을 했네요. That separates us from lower primates. 자, 우리를요, 하등의 영장류로부터 separate, 구별 지어주는, 구분 지어주는 바로 그러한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뭐가요? 질문을 할 수 있는 능력이요. 그리고 여기서 그 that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that이 받아주는 선행사는 이 one입니다. One of the things 할 때 이걸 제가 다시 표시를 좀 해볼게요. One of the things 할 때 이 one을 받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렇게 간다고 봐야겠죠? 그 주격관계대명사의 동사수는 항상 선행사수 따라가죠. 근데 지금 separate s가 붙은 걸 보아하니 단수 동사를 사용했으니까 그 앞에 나온 선행사도 이제 단수가 돼야겠죠. 그래서 앞에 one을 받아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번에 보시면은 그 아까 제일 처음 부분에 we do know 할 때 그 do가 들어갔잖아요. 여기서 do는 뒤에 있는 know를 받아주는 동사 강조입니다. 저희가 일반적으로 강조를 할 때 it that 강조 구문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그 it that 강조 구문에서 유일하게 강조를 할 수 없는 게 바로 동사죠. 동사를 사용하게 되면 동사를 만약에 it that 강조의 사이에 집어넣게 되면 여기다 집어넣는다는 얘기인데 이미 앞에 동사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다 동사를 또 집어넣게 되면 동사가 두 개가 돼버리죠. 그래서 동사는 it that 강조 구문으로 강조를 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동사 앞에다가 do나 does나 did를 그 주어의 그 수와 그 다음에 동사의 시제 이런 것들을 맞춰가지고 do나 does나 did를 집어넣게 됩니다. 자, 2번. Paul Harris, an education professor at Harvard University. 하버드 대학교의 교육학 교수인 폴 해리스. 자, 폴 해리스 교수가 자, 근데 그 교수님이 누구신지 뒤에 설명 나오죠? Who부터 children까지. Who has studied 연구를 하신대요. Questioning in children. 아이들에게 질문하는 것을 연구하시는 그 하버드 대학교의 교육학 교수인 폴 해리스는요. Observes 말합니다. 뭐라고 말을 해요?
Unlike other primates, 다른 영장류와는 달리 we humans, 우리 인간들은 are designed, 설계되어졌다, 만들어졌다. So that 앞에서 끊기죠? 뭐뭐 하기 위하여. 자, 뭐 하기 위해서요? The young, 어린 사람이 look to, for, 뭐뭐시 뭐뭇을 주리라고 기대하다라는 뜻입니다. Look to A for B. The old, 연장자들이 for cultural information, 문화적 정보를 줄 것이라고 기대하기 위하여 우리 인간들은 설계되었다 라고 말을 합니다. 3번 He, 그는요, sees this as, see A as B, A를 B로 보다 혹은 A를 B로 간주하다라는 뜻이죠. 뭐 see 대신에 뭐 view라든가 아니면 consider이라든가 이런 말 쓰셔도 상관없고요. He sees this, 그는 이것을 봅니다. 뭐로서 보냐면 an important evolutionary divide, 그 중요한 진화의 경계선으로 본대요. 자, 어떤 중요한 진화의 경계선입니까? That 앞에 있는 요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 될 겁니다. From an early age, 그 어린 나이에서부터 even 심지어 before speech, 말을 하기 전, 심지어 말을 하기 전에 그 어린 나이에서부터 humans, 인간들은요, will use, 사용을 할 겁니다. 뭘 사용해요? 자, 뒤에 목적어 들어가죠. Some form of questioning, 그 질문의 어떠한 형태를 사용할 것이다 라는 거. 자, 뭐 하기 위해서? to부터 information까지 가로로 묶이고 여기서의 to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중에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죠. To try to gain information, 그 정보를 얻으려고 노력하기 위해서, 정보를 얻기 위해서 그 질문의 어떠한 형태를 사용할 것이다 라는 바로 그 사실이 바로 중요한 진화의 경계선이다 라고 이 교수님은 보신대요. 그러니까 진화의 중요한 경계선이라고 한 거는 그 위에서도 얘기했잖아요. 그 분리시켜 준다고 했잖아. 그 우리를 다른 그 하등의 영장류와 그 인간들을 분리시켜주는 중요한 특성이라고 했잖아요. 그 질문을 할 수 있는 능력이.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질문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은 유일하게 누구만 갖고 있다? 바로 진화의 이제 제일 정점에 있는 바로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다. 능력으로서 이 교수님은 보신대요. 4번 A child, 한 아이가 may pick up a kiwi fruit, 키위를 집어 들어서 and indicate, 나타낼지 모릅니다. Through a look or gesture, 그 시선과 몸짓을 통해. 자, 근데 어떤 시선과 몸짓입니까? 뒤에 directed at a nearby adult까지 가로를 묶이고 얘가 앞에 있는 요 a look or gesture를 받아주는 pp 형태가 수식이 들어갔죠.
Directed at a nearby adult. 가까이에 있는 성인이죠. 성인을 향한 바로 시선과 몸짓을 통해 나타낼지도 모릅니다. 자, indicate가 나타내더란 동사니까 동사 뒤에 목적어 필요하죠. 그 목적어가 여기서 나옵니다. 자, 뭘 나타낼지 몰라요? A desire to know more. 그 더 많은 것을 알고자 하는 바로 그 욕구를 나타낼지도 모릅니다. To know more 가로로 묶이고 앞에 있는 desire 받아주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사용을 했죠. 그러니까 더 많은 것을 알고자 하는 욕구를 나타낼지 모른다. 즉 질문을 한다는 얘기죠. 5번 Chimpanzees. 그 침팬지들은요. don't do this. 이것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this 이것은 바로 더 알고자 하는 욕구를 나타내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They 그것들은 may 그 침팬지들은 may ask for a treat 그 맛있는 것을 요구할지 몰라요. Through signaling 신호 보내기를 통해서. 그러니까 나도 먹을 거 줘 라는 표시를 나타낼 수는 있을 거야. But 하지만 it's a simple request for food. 그것은 즉 맛있는 것을 요구한다 라는 거, 신호를 통해서 맛있는 것을 요구한다 라는 것은 그냥 단순한 request 요청입니다. For food 먹을 것에 대한. As opposed to 뭐뭇이 아니라, 뭐가 아니라요? An information seeking question 정보를 찾는 질문이 아니고요. 그냥 먹을 걸 달라는 단순한 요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침팬지들이 먹을 걸 달라고 했을 때 그거는 뭔가 이제 궁금해요, 알려주세요의 의미가 아니고 나 맛있는 거 빨리 줘의 의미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6번 So then 그렇다면 one of the primary drivers of questioning 그 질문을 하는 것의 주요한 동인의 한 가지는 is 뭐냐? An awareness 인식입니다. 자, 뭐에 대한 인식입니까? Of what we don't know. 우리가 모르고 있는 것, 그것의 인식이 바로 질문하기에 주요한 동인의 하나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그 of 뒤에 what부터 we don't know까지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을 사용했죠. What이 끄는 관계사절이 문장 안에서 누구의 역할합니까? 명사 역할합니다. 주목보 역할하죠. 그래서 앞에 있는 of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what이 끄는 관계사절 잘 들어갔고요. What이 그 관계대명사 what 앞에는 선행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what 뒤에는 어떤 문장이 나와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죠. 그래서 we don't know 할 때 know 뒤에서 목적어가 빠져 있죠. 자, 근데 그 인식은 어떤 인식이에요? Which is a form of higher awareness. 더 높은 인식의 형태입니다. 자, 근데 그 인식이 어떤 인식인지 뒤에서 또 설명이 나오죠. That부터 그 밑에 밑에 줄에 있는 여기 있는 know or care까지 여기까지 가로로 묶이고 이게 앞에 있는 awareness 받아주는 무슨 관계대명사를 쓴 거냐? 주격 관계대명사를 또 사용을 했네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앞에 있는 awareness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어떤 더 높은 인식입니까? That separates not only man from monkey. 그 원숭이로부터 사람, 그 인간을 그 구별 짓는 것 뿐만 아니라 but also The smart and curious person, 그 똑똑하고 호기심 많은 사람을 from the dullard, 그 둔한 사람, 어떤 둔한 사람이에요? Who doesn't know or care, 뭐 doesn't know 몰라요. 그리고 or care 신경 쓰지도 않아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들어간 거죠. 뭐 잘 모르고 그 다음에 신경 쓰지도 않는 그러한 둔한 사람으로부터 구별 지어주는 더 높은 인식의 한 형태인 바로 우리가 모르고 있다는 것의 인식이 바로 질문하기의 주요한 동인, 뭔가 원인이 되는 것이죠. 어떠한 행위를 하게끔 만드는 그 원인, 그러한 그 주요한 동인의 한 가지입니다. 즉, 내가 질문을 하는 행위 자체는 내가 궁금한 거에 대해서 내 자신이 모르고 있다. 그게 가장 기본이라는 거예요. 내가 모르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질문하기의 행위가 뒤따라져서 나오는 거죠. 7번 good questioners, 그 훌륭한 좋은 그 훌륭한이죠. 훌륭한 질문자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Be aware of, 자, 뭐뭇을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And 그리고 quite comfortable, 그 뭐뭇에 편안하게 느낀대. with, 자, 전치사 with 나왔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be aware of 할 때 of, 전치사 of의 of, 얘 전치사니까 뒤에 목적어 필요해요. 그리고 and quite 상당히 comfortable 편하게 느낍니다. with 여기도 전치사 with가 나오죠. 여러분, 여기 전치사도 당연히 뒤에 목적어 필요하죠. 그 of의 목적어와 with의 목적어를 뒤에 their own ignorance라는 공유 목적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얘도 여기 걸리는 거고 얘도 여기 걸리는 거고. 그러면 요거를 집어넣어서 해석을 해볼게요. 자, 훌륭한 질문자들은 인식하는 경향이 있어. 뭐를? Their own ignorance. 그들 자신의 무지를 인식하는 경향이 있고요. And 그리고 그들 자신의 무지에 대해서 상당히 편하게 느낀대요. 불편하게 느끼지 않는다는 거야. 자, 이분 누구시냐? The founder of the TED Conferences. TED Conference는 되게 유명하죠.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시면 여러분들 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는 그 강연회, 되게 유명하고 그 업계에서 되게 top 정점을 찍으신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연설하시는 그런 거거든요. 그거의 창시자인 바로 이분, 리차드, 이분이요. has been known to brag, 호언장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be known to 뭐뭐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자, 뭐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냐면 I know more about my ignorance. 나는요, 내 무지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어요. Than you know about yours. 너가 너 자신의 그 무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보다 내가 내 자신의 무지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다 라고 호언장담하는 것으로 알고 있대요. 그래서 훌륭한 질문자들은 위에서 얘기했잖아. 자신의 무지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뭔가 되게 숨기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되게 편하게 느낀다고. 자신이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편하게 느끼기 때문에 당연히 편하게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편하지 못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내가 혹시 이거 질문하면 내가 무식하게 보이진 않을까? 사람들이 내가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것 때문에 나를 이렇게 폄하, 좀 이렇게 낮게 보면 어떡하지? 그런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편하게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죠? 자, 8번. But 하지만 they, 그들은요, constantly, 끊임없이 examine that vast ignorance, 그 방대한 무지에 대해서 조사를 해요. using, 사용하면서 분사구문 사용했죠. The question flashlight, 그 질문의 flashlight, 플래시를 사용해서요. 사용해서요. 자, 즉 if 만약에 you prefer, 당신이 더 선호한다면, 당신이 만약에 더 선호한다면, 맞죠? 이 말을 더 좋아한다면 they, 자, 그것들, they defend it with the question spade. 그들은 자, defend 방어합니다. 그것을 with the question spade, 그 질문의 삽을 가지고서 그것을 방어합니다. 질문의 삽으로 그것을 방어한다. 만약에 당신이 그것을 더 선호한다면. 근데 여러분 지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여기서 그것이라는 건 바로 그 무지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 방대한 무지. 그 방대한 무지를 질문의 삽으로 방어를 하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야? 계속 공격을 하는 거지. 왜? 그래야 그 내 무지를 깰 수가 있으니까. 내가 무시한 그 분야를 깰 수가 있잖아요. 삽으로 계속 질문으로 그걸 방어를 할 거야? 방어를 하면 나의 무지는 절대 깨지지 않을 건데 계속 무식한 채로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나의 그 무지를 깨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계속 질문을 해야지. 질문이라는 삽으로 계속 깨야 될 거 아니야. 공격을 해야지. 그래야 나의 그 무지가 깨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선 defend가 아니라 attack으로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오케이. 그러면은 무지를 타파하는 인간의 주요 수단인 질문하기에 대한 글이었었고요. 정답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정답은 이제 1번이죠. Human inquiry, 인간의 질문, the main means, 수단이죠. Of breaking down ignorance, 무지를 타파할 수 있는 주요한 수단. 그게 바로 인간의 질문하기이다. 그래서 나머지 보기도 여러분들이 모르실 만한 거 제가 적어놨으니까 잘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2번의 답은 5번이었습니다. 5번의 defend가 아니라 이제 attack으로 바뀌어야지 맞을 것 같습니다.